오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말을 들어보소. 세월은 유수 같아 가을은 지나가고 어느덧 초겨울로 접어드는구나. 순악질 여사, 오늘은 남편은 어떤 트집을 잡는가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십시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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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악질 여사, 배탈 났어.
아!
왜 이렇게 끙끙 앓어?
아이 세상에 시방 여지 배탈 난 거 하고 여자 지금 어느 느낌이 뭐하는 느낌인지 이것도 몰라요?
그럼 뭐야 뭐야?
아, 이 년 동안 같이 가 동고동락 했으면서 그것도 하나 딱딱 못 맞춰? 어?
가 배탈 아니야 그러면은?
시방이 그 느낌은 뭔가요? 사연이 있는 느낌 아니에요?
어? <laughs>
나왔어?
왔지 뭐 왔지 뭐.
아, 왜 그래? 밥, 밥 좀 차려주고 그러라고. 아이고, 비가 와갖고 말이야.
당신 비 왔는데도 비 한 방울도 안 맞고 들어왔네 집에? 응?
아, 저기 다른 저기 버스 내리는데 요 구멍가게 구씨 있지?
예.
구씨가 같이 탔더라고. 그래서 우산을 같이 쓰고 왔어.
그래요?
예.
구씨 아저씨 우리 동네에서 등판 넓기로 소문난 아저씨인데 남자 둘이 여자 우산 쓰고 오면서 등판에요 비 한 방울도 안 맞고 왔어? 응?
아, 이제 구씨가 우산을 잊어버려갖고 그 여름 저 한철 동안 그 왜 전방 앞에다 그 쳐놨던 비치 파라솔 있지?
예.
그걸 들고 다니더라고. 그 워낙 크잖아.
에, 그래요. 비치 파라솔.
그걸 뭐 비 안 맞았어.
에.
어.
이 뭔 냄새란가? 이 여자 향수 냄새도 같으면서 요 화장품 냄새 같은 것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아니, 구씨가 그 저 스킨이 다 떨어져갖고 그 마누라 화장품을 좀 발랐대야.
응? 예.
그 금방 되는만 이것이 구씨가.
마누라 화장품? 구씨가. 예, 근데 요, 요 빨간 요 여자 누루주 자국 같은 게 요 딱 묻어있네? 예, 구씨가 어, 어,
아, 아 이거는 구씨가 워낙 노가리를 좋아하잖아. 그 고추장 찍어 먹고 입에다가 잔뜩 묻혀갖고 이게 어이구 그놈의 구씨는 비 오는데 노가리도 잘 처먹어.
예. 그래요?
<laughs>
예, 그래요.
어, 구씨가.
구씨가 구씨가 근데 머리가 길었대? 예? 머리가 길어서 치렁치렁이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요?
아, 구, 구씨가 요새 도 닦는데야.
짱인가? 예. 구씨는 요새요 치마 입고 다니나?
어, 구씨가 비 오는 날에는 이 바지가랑이 젖는다고 저 딸내미 미니스커트 입고 다니는데.
어? 어. 딸내미 미니스커트?
어,
이것이 완전 이것이 어? 아주 그냥 저 비 오는 날 저 정류장에 아저씨들이 우산 받고 혼자 가는 아저씨들도 많더만 그냥 처녀가 미니스커트 입고 궁뎅이 살랑살랑 흔들기 그냥 그게 그냥 가지고 우산을 같이 쓰고 와? 예? 아가씨 우산을 받고 와?
당신 당신이 봤다면 내가 이실직고 하겠는데 당신이 오해라고.
예? 예? 뭔 오해요?
버스를 딱 내리는데 웬 여자가 오더니 아저씨 아저씨 저 좀 구해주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뭔 소리야 그랬더니 이 비 오는 날에는 이 치안들이 와갖고 아저씨 그 같이 우산 좀 쓰고 갑시다 그래갖고 못된 짓을 많이 한대요.
그래서
날 딱 보니까 인상이 좋다고 같이 쓰고 가자는데 어떻게 해? 그럼 내가 그걸 막 마다하는 놈이야?
인상이 좋다고?
그래.
내 딱 본 게 아가씨는 싫다고 그러는데 자기가 억지로 끼어들었으면서? 예, 그래 알았어. 예, 그래. 예, 아니, 아니긴 아니.
아니요, 그 아가씨가 자꾸 하자고 같이 가자고 그래갖고 왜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닌 게요. 들어가. 그래, 그래.
어찌 뭐요?
됐어. 자, 자, 들어가. 어, 들어가. 엉덩이 좀 들어봐봐.
왜 뭐요 이것도?
들어봤어 봐. 이거 완전히 이것은 어? 내 당신 발로요. 내 쫓으면 안, 안 쫓을 것 같아. 가면서 봐. 안 나갈 것 같은 게 이거 보따리에 딱 싸갖고 그 아가씨 집에다 요 붙여줄란 게 그저 몇, 몇 통 몇 반이요? 그 아가씨 몇 통 몇 반이야? 내 얘기, 얘기해봐.
몇 통 몇 번은 그 복잡하게 뭐하러 외워? 전화번호만 외웠지. 오삼육에 사삼일오.
예, 지금 전화번호까지 딱 외워왔어요? 예? 아주 그냥 괘씸해 죽겠네. 예, 그래요.
알았어.
그러고 좀 있어 봐봐.
잘못했어 잘못했어. 좀 다 빼줘.
아, 필요 없어.
아 빼줘.
그러고 좀 있어.
얼굴 근질어서 그래.
얼굴이 뭐가 근지러?
팔이 안 됐잖아. 팔이. 아유 여기 여기 이쪽 안 됐잖아.
어디에? 예, 그려.
어 아유 아유 빨리.
아이고, 그려. 파리도 이제 사람 알아보는구나. 예, 그려. 오늘날 내가 퇴.
어?
예, 요것을 요것을
아! 아 따가.
예, 떨어졌다, 떨어졌어. 예. 예. 아니, 떨어졌는데도 요것이 아직 살아갖고 여기 파닥파닥거리네. 요거. 요것을 완전히 요것을. 예. 이제 완전히 갔다요. 파리가 완전 심형래 닮았네. 어떻게 파리가? <laughs> 예?
아이고 불러줘.
아, 뭐 불러, 뭐 불러, 왜 이래?
당신한테 줄 거 있다니까.
아, 뭐 줄 거 있어?
오늘 김장 보너스 타왔잖아 이 사람아.
맞아, 맞아. 아이고, 이가 그냥 오늘 김장 보너스 타온다 그래서 내가 그냥 버스 정류장까지 마중 나갔었지. 아이고, 깜짝. 아이고, 여보, 여보, 어, 김장 보너스 타왔어. 아이고, 여보, 우리 이쁜 여보.
아?
어, 됐어. 보너스 내놔. 아이고, 그래요. 보너스.
뭐요?
아, 보너스 내놔, 돈.
아이고 손 봐라.
왜 이래?
아이고, 참 많이 상했네. 거칠어진 손마디가 너무나도 아싸까워서.
뭐 아싸 파워스는 뭐야? 야, 빨리 내놔, 내놔.
알았어, 좀 기다려봐. 잠깐만 좀. 아, 저 지시 지시 아줌마 좀 불러봐.
뭘 기다려? 빨리 내.
지, 지시 아줌마!
왜 지체하지 마. 왜? 아, 돈 내놓으란 게 지체하지 왜 불러?
잠깐만 있어봐. 지시 아줌마.
아이고, 아니 바쁜 사람 왜 자꾸 부르고 그리여? 예?
저 아줌마한테 내가 긴히 드릴 말이 있는데, 아줌마 요번에 저, 저 김장 하죠?
아이고, 이게 뭐예요? 하지 아니요?
몇 포기나 하려고?
아유, 식구도 없는데 한 열 포기 정도 하려고.
아줌마 그게 아줌마의 최고의 그 단점이요. 아줌마 그것만 고치면 아시아선 최고가 된다니까. 아줌마 김장이란 것이 아줌마 먹을 것만 딱 담그면 안 돼요.
응.
손님도 올지 모르고 이 김장이라는 것은 좀 많이 담궈갖고 봄까지 먹다가 남으면 그거 갖고 김치찌개도 끓여 먹고 김치국도 끓여 먹고 다다다다다 다져갖고 만두속도 해먹고 시간 남으면 김용건이라는 요리는 주고 한번 나가고 어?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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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게 좀 하는 놈이지. 어?
예.
좀 많이 좀 담그셔. 어? 얼마나 담글 것이야?
그래요, 예. 삼십 포기.
그 한 열다섯 포기 남으면 우리 좀 주셔.
그려 주지, 그려.
됐어. 김장 됐네.
뭐야? 아, 예. 아이고, 이거 악질을 나보다 더 부리네. 에? 아, 보너스 달란 게 뭔 김장 얘기나 하고 있어.
이 아줌마 어차피 김장 나 하면 나한테 줄 거예요. 빨리 보너스 내놔 내놔.
아이, 저 깜짝.
얼른 내놔.
알았어, 알았어. 아이, 더럽다, 더러워.
생겼어.
아이고, 더러워서 못 준다. 아이고.
이 맛이 장난치지 말고 얼른 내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없다 생겼어.
알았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래 보너스다.
가만 있어봐. 여기 주기 전에 할 말 있어.
뭐야?
오늘 말이야, 이 보너스를 다 받고 이 우리 회사에서 진짜 모임이 있었어요.
예. 뭔 뭐야?
계장급 이하 사람들이 다 모여갖고 이 몇 푼 안 되는 보너스 갖고 가봤자 별 볼일 없다. 그래갖고 추첨을 해갖고 게임을 해갖고 한 사람을 당첨시킨 다음에 그 사람 부인한테 밍크 코트를 해주기로 했다고.
예. 밍크.
밍크 코트를.
아이, 근데 근데
그래. 어? 이구동성으로 다 당신을 찝더라고.
나를?
그럼
아이고. 그러면 그렇지. 아이고, 당신 회사에서 솔직히 밍크 코트 입을 만한 이 얼굴 가진 여자가 나밖에 더 있어요.
그럼 그럼.
아이고, 그래요. 몸매 그냥 쫙 빠져갖고 내 그냥 밍크 코트 딱 입고 바깥에 딱 나오면 사람들이 막 쳐다보고 그래 그래.
으? 그래 그래.
에이, 아줌마 들었지?
에, 에, 그래요, 좋겠다.
나 신랑 잘 둬갖고 밍크 코트 입게 생겼어?
당신을
그래요, 그래서
예.
당신을 찍긴 찝었는데 게임이란 것은 정정당당하게 해야지.
얼마 갖고 왔어? 얼마나? 예. 그래서
그 게임이 내가 조금 안 풀리더라고. 이 등을 해버렸네.
이 등 했어?
아, 이 등.
이 등 했으면 그럼 밍크 코트 긴 거에서 반으로 뚝 줄어갖고 아이고 반코트 어디 빨리 내놔.
<laughs> 어, 그 게임이 그렇게 안 풀려야 그래?
예. 그래 뭔데 뭔 게임을 했어?
아, 막판에 송계장이 똥을 흔들고 그냥 쓰리고로 피박을 딱 씌워버린다.
예.
그냥 다 갖다 주고 그래도 그냥 송계장이 미안하다고 깨평 딱 주더만.
그래서 김장 보너스 타온 거에서 다 쓰고요 딱 만 원 남겨왔어?
아, 근데 송계장 마
고스톱 딱 쳐갖고요 다 쓰고 만 원 남겨왔어?
송계장 마누라는 그거 입어봤자 어울리지도 않는데 당신은 이제 내년에 입으면 되지 뭐.
홍계장 마누라고 먹어. 이것을 오늘 내가 완전 이거 너 열받아서 일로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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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시작이야. 예.
아줌마!
아이고, 그래요. 싸워서 싸워서 풀게 풀어야 되는데. 왜? 아이고, 정정당당히 싸워서 풀으라고.
어? 그래서 예?
아이고 참, 내가 심판에 올 테니까. 어?
예?
저기 절대로 긁어서 안 되고, 예?
예?
물어서 안 되고, 예?
예?
발로 차서도 안 되고, 예?
예?
그래, 자,
알았어. 내 이것을 오늘
땡까라오. 땡!
오질 마고!
긁혔어?
긁혔어.
옐로우 카드. 경고요, 경고, 경고.
이리 와.
예.
그래요.
알았어, 내, 내, 안 긁을란 게.
이걸 내가 이제 내
예.
그래, 정정당당히.
정말 못 참아 내가 이걸 이거 그냥
어, 네. 아니 마, 어허, 막았어, 너.
물었어?
어, 어허, 어허.
물었네. 레드 카드.
여,
퇴장.
퇴장, 물면 퇴장이야?
퇴장. 그래, 퇴장이요.
물면 퇴장이야? 그러면 어떻게?
한 번 더 하면은 레드카드 볼만하네.
왜 물어? 이 여자 속것은 뭐하는 거래? 이 아줌마 주책이 아주 그냥 왜?
에이.
싸움 말려준다고 와갖고 뭐 레드카드 딱 보이.
이거 봐, 이거 봐. 지씨 아줌마.
예?
아이고, 혼자 살면서 이렇게 주책 부리고 있어. 아이, 싸움을 말게 시키고 있어. 아이고, 혓바닥을 이렇게 내놨어. 아이고, 그리고 남편
예.
돈 보너스 다섯 만 원을 갖다 줘야지. 고수도에서 다 잃고 뭐.
보너스가 아니라 보너스입니다.
보너스, 보너스나 보너스나. 아이고, 그럼 못 써.
마무리 박자 아저씨.
아이고, 어이 악질 여사, 저 마무리하고 혼 좀 내줘.
예. 예, 혼 좀 내줄란 게.
이번에는 이번에 혼 좀 내줘.
예, 알았어요. 마무리 마무리 박자도 씨.
정말이지? 자, 해줄게.
놀부만으로 따로 없다니까. 하이! 하이!